지난 수업까지는 물가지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오늘은 무엇에 대해 배울까? 어? <laughs> 교수님 메일이 도착해 있네. 클릭해보자. 스태그플레이션? 많이 들어본 이야기인데. 수업에서 더 자세히 다루었으면 좋겠다. 수업 전 확인할 게 있네. <laughs> 클릭해봐야지.
안녕하십니까? 제가 보낸 글 확인하셨습니까? 수업 시간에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리죠. 이번 수업을 들으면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의 개념과 원인에 대해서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으며, 인플레이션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과 물가가 안정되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또 체감 물가와 지수 물가가 다르게 느껴지는 요인에 대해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게 됩니다. 잠깐, 이것은 여러분이 학습하면서 파악해야 할 키워드니까 수업을 진행하면서 꼭 기억하세요. 왜 물가는 안정되어야 하나? 네모란 일반 물가가 지속적으로 오르는 현상을 말하며, 네모란 일반 물가가 지속적으로 내려가는 현상을 말한다. 빈칸에 무엇이 들어갈까요? 학습을 통해 정답이 무엇일지 맞추어 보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수업을 시작해 볼까요? 물건값은 어떻게 결정되며 왜 오르는지 알고 있나요?
가격은 시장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물건을 사거나 파는 과정에서 결정돼요. 이때 팔고자 하는 사람에 비해 사고자 하는 사람이 많거나 사고자 하는 사람에 비해 팔고자 하는 사람이 적게 되면 가격이 오르게 되죠.
잘 알고 있군요. 맞아요. 이처럼 일반 물가가 지속적으로 오르는 현상을 인플레이션, 그 반대로 내려가는 경우를 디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물가는 내려가는 것보다 오르는 경우가 많아서 우리는 보통 인플레이션에 대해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죠. 그럼 이런 인플레이션의 원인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인플레이션의 원인은 총수요와 총공급이라는 분석틀로 설명할 수 있어요. 총수요란 앞에서 배웠듯이 주어진 물가 수준에서 가계, 기업, 정부 등이 구입하려는 상품과 서비스의 양을 나타냅니다. 반면 총공급은 각 물가 수준에서 기업이 생산 판매하려는 상품과 서비스의 양을 나타냅니다. 즉, 한 나라에 있는 생산 요소와 기술 수준을 가지고 생산해낼 수 있는 상품과 서비스의 합계를 말하죠. 총수요가 계속 늘어나거나 총공급이 줄어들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합니다. 총수요가 증가함으로써 나타나는 물가 상승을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며, 총공급 측면에서 원가 상승으로 인해 발생하는 물가 상승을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이라고 부릅니다. 지금부터는 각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지요. 물가 상승의 원인이 되는 총수요의 증가는 그 구성 요소인 가계, 기업, 정부, 해외 등 각 부문의 지출이 늘어날 때 발생합니다. 경제 각 부문의 지출에 영향을 주는 요인으로는 돈의 양, 소득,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 등이 있습니다. 먼저 돈의 양이 늘어나면 가계 소비나 기업 투자 등 수요가 늘어나게 됩니다. 이때 만일 공급 능력이 한계에 도달하여 수요가 증가한 만큼 공급이 늘어나지 못한다면 돈의 양이 늘어난 것이 곧바로 물가 상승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또 소득은 가계의 구매력을 결정하는 요소로서 통상 가계의 소득이 증가하면 소비 수준도 높아져 상품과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지요. 물가가 계속 오를 것으로 생각하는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 역시 물건값이 더 오르기 전에 미리 사두려는 가수요와 부동산과 같은 실물 자산에 대한 구입 수요를 부추깁니다. 이러한 요인들로 인해 사회 전체의 총수요가 늘어나면 물가는 오르게 됩니다. 이번에는 물가 상승을 유발하는 총공급의 감소에 대해 알아보지요. 원자재 가격, 환율, 임금, 세금, 이자, 부동산 임차료 등에 의해 좌우되는 생산 원가 상승은 물가 상승을 유발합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부존자원이 부족하여 원자재의 상당 부분을 외국으로부터 수입해야 하기 때문에 원자재 수입 가격과 환율의 상승이 국내 물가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칩니다.
지난 1973년과 1979년 두 차례의 석유 파동 직후 국내 물가가 크게 올랐던 것은 원자재 가격 상승의 영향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이지요. 임금도 생산 원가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 물가에 영향을 크게 미치는데 그 정도는 근로자의 생산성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임금이 10% 인상되었는데 1인당 생산성이 5% 증가에 그친다면 상품 한 단위당 인건비는 오히려 늘어나게 되어 기업은 생산품의 가격을 올리게 되고 결국 물가를 상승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는 것이지요. 총수요와 총공급의 변동 이외에 물가 상승을 가져오는 원인으로 복잡한 유통구조, 독과점 등과 같은 시장 구조적 요인이 있습니다. 농수산물의 경우 생산자에서 소비자에게 전달되는 과정에 여러 번의 중간 유통 단계를 거치면서 그 가격이 크게 높아진 적이 여러 번 있었죠. 독과점적인 시장 구조에서는 기업이 가격이나 판매 물량을 조절하여 물가 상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반면 유통시장의 개방과 할인점, 인터넷 쇼핑몰의 등장 등으로 시장 구조가 보다 경쟁적으로 되는 경우에는 유통 단계가 줄어들어 비용이 경감되므로 물가 상승이 억제됩니다. 자, 그럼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이 무엇인지 아시겠어요?
네, 인플레이션과 디플레이션이에요. 인플레이션은 일반 물가가 지속적으로 오르는 현상을, 그 반대로 내려가는 경우를 디플레이션이라고 해요. 물가는 내려가는 것보다 오르는 경우가 많아서 우리는 보통 인플레이션에 대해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교수님, 인플레이션을 완벽하게 예상하면 인플레이션의 사회적 비용이 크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 앞으로 물가가 오를 것이라고 예상할 경우에 근로자들은 실질 임금의 하락을 막기 위해 임금 인상을 요구하겠죠. 이때 명목 임금을 올려주더라도 똑같은 비율로 상품의 가격을 인상할 수 있다면 기업은 실질 이윤에 아무런 변화가 생기지 않을 것이므로 근로자의 요구대로 임금을 올려줄 것 같아요. 이 경우 인플레이션은 명목 임금 등과 같은 명목 변수에만 영향을 미치니까 경제에 큰 변화를 초래하지 않잖아요.
좋은 지적이에요. 만약 예상되는 인플레이션에 대하여 경제의 모든 부문이 일시에 조정을 한다면 그럴 수 있지요. 그러나 현실적으로 인플레이션을 정확히 예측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은 사회적 비용을 발생하게 해요. 인플레이션의 비용이 무슨 뜻인지 클릭하여 확인해 보세요.
인플레이션은 돈의 가치를 떨어뜨려 월급 생활자나 연금 수령자들의 생활을 전보다 어려워지게 하고 국제수지를 악화시키는 등 국가 경제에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이유로 세계 각국은 물가 안정을 위해 갖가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것이죠. 인플레이션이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며 물가는 왜 안정되어야 하는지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인플레이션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모두 고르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인플레이션은 일정액을 가지고 생활하는 가계가 급여나 연금이 뒤따라 오를 때까지 소득이 실제로 줄어든 것과 같은 현상을 발생시킵니다. 물가가 올라 돈의 가치가 떨어지게 되면 봉급 생활자들은 같은 금액으로 살 수 있는 상품의 양이 전보다 적어지게 되고 씀씀이를 줄이지 않고는 이전만큼 저축을 하기가 어려워지죠. 또한 그동안 애써 모은 저축의 실제 가치도 떨어지게 됩니다. 인플레이션은 나아가 부의 분배를 왜곡시키지요. 물가가 계속 오르면 사람들은 가격이 오를 것이라 기대되는 실물 자산을 사려 하고 이에 따라 자산 가격 상승으로 실물 자산을 소유한 돈 많은 사람들의 재산은 더 불어나게 됩니다. 결국 실물자산 보유자와 근로소득자 간의 빈부 차이가 커지게 되죠. 또한 물가가 오르면 예금, 채권 등 금융자산의 가치가 하락하므로 금융자산 보유자는 그만큼 손해를 보는 반면 채무자는 갚아야 할 부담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익을 보게 됩니다. 또한 인플레이션은 기업의 설비 투자를 위축시켜 국민 경제의 성장 기반을 약화시킬 수 있지요. 인플레이션이 지속되어 저축이 줄어드는 상황에서는 금융기관이 대출 재원을 확보하기 위해 금리를 인상할 수밖에 없고 이는 기업의 설비 투자를 어렵게 합니다. 여유 자금이 있는 기업도 직접 생산활동에 투자하기보다는 쉽게 돈 벌 수 있는 부동산 투기와 같은 비생산적인 활동에 전념하게 되어 생산 능력이 저하되고 일자리가 줄어들게 됩니다. 또 국내 물가가 오르면 우리나라 상품이 외국 상품에 비해 상대적으로 더 비싸지기 때문에 경쟁력이 떨어져 수출이 잘 안 됩니다. 이와 반대로 국내 시장에서는 상대적으로 저렴해진 외국 상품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 수입은 증가하게 되죠. 결국 물가 상승은 수출을 줄이고 수입을 늘림으로써 경상수지의 악화를 초래합니다. 왜 장바구니 물가가 지수 물가와 다르게 느껴질까?
우리는 지수 물가가 네모보다 낮다는 느낌을 자주 갖게 된다. 빈칸에 무엇이 들어갈까요? 학습을 통해 정답이 무엇일지 맞추어 보세요. 여러분은 언제 물가가 오르고 내리는 것을 느끼나요?
저의 경우에는 점심값과 교통비에서 주로 물가의 움직임을 느껴요.
그래요. 주부는 채소나 과일을 사는 시장 바구니에서, 학생들은 책과 학용품값 등에서 주로 물가의 움직임을 피부로 느끼지요. 그런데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피부로 느끼는 물가 상승률보다 물가지수 작성기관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물가 상승률이 낮다는 느낌을 자주 갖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느낌은 우리나라에서만 나타나는 현상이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에서도 발생되는 공통적인 현상입니다. 그렇다면 왜 체감 물가가 지수 물가와 다르게 느껴질까요? 그 이유는 먼저 집집마다 소비하는 품목들이 다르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시점에서 대학 등록금이 많이 올랐으나 기술 발전으로 텔레비전, 냉장고 등 가전제품 가격은 하락하여 전체 소비자 물가지수가 변동하지 않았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때 대학생 자녀를 둔 부모들은 교육비의 부담 증가로 물가가 올랐다고 느끼는 반면 전자제품을 구입한 가게에서는 물가가 내렸다고 느낄 것입니다. 이는 지수 물가가 여러 가지 상품을 일정한 기준에 따라 종합한 평균적인 가격 수준을 나타낸 반면 체감 물가는 소비자가 구입했던 상품 가격에 대한 주관적 느낌을 나타내므로 서로 상당히 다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생활 수준의 향상이나 자녀의 성장 등에 따라 소비 지출이 늘어난 것을 물가가 오른 것으로 착각하기도 합니다. 가령 소득이 높아져서 살던 집을 팔고 새 집으로 이사하면서 차도 소형에서 대형으로 바꾼 경우를 가정해 봅시다. 이때 아파트 관리비, 전기료, 자동차 보험료, 기름값 등의 지출이 늘어난 것을 물가 상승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자녀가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또는 고등학교로 진학하면서 학원비와 식비, 용돈 등 생활비가 늘어난 것을 물가 상승으로 잘못 생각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는 심리적인 요인에 의해서도 서로 차이가 날 수 있어요. 사람들은 적게 오르거나 하락한 품목보다 많이 오른 품목을 중심으로 물가 변동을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서 전체 물가가 거의 변동하지 않는 경우에도 상승한 것으로 느낄 수 있죠. 또 물가가 안정되어 있더라도 부동산 가격이나 증권 시세가 급격하게 오른 경우 심리적으로 물가가 상당히 상승한 것으로 느낀다고 합니다. 자, 그럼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이 무엇인지 아시겠어요?
네, 체감 물가예요. 물가지수 작성기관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물가 상승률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피부로 느끼는 물가 상승률보다 낮다는 느낌을 자주 갖게 돼요.
그 외에도 물가지수 작성 방법상의 구조적인 한계에 의해서도 체감 물가와 지수 물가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통상 물가지수는 5년마다 기준년을 개편하고 가중치를 조정하기 때문에 일상생활의 소비 구조가 급격하게 바뀔 경우 이를 제때에 잘 반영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웰빙 붐으로 가정의 소비 지출 중에서 문화 오락 서비스와 건강 관련 지출 비중이 높아지고 있으나 공식 지수 물가에서는 가중치가 고정되어 있어 이러한 것을 바로 반영하지 못하기 때문에 체감 물가와 지수 물가 사이에 차이가 나기도 합니다. 이에 따라 우리나라에서는 소비자 물가지수를 작성하면서 일반 서민들의 장바구니 물가에 보다 근접한 생활 물가지수와 신선식품 지수를 보조지표로 함께 만들어 발표하고 있습니다. 생활물가지수와 신선식품 지수에 대해서는 읽을거리를 클릭하여 더 자세히 알아보세요. 그럼 오늘 학습한 내용을 확인해 보시겠어요? 문제를 잘 읽고 알맞은 답을 선택해 보세요.
오늘은 물가와 인플레이션에 대해 확실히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었어. 잊기 전에 정리해볼까?
오늘 학습을 통해 물가와 인플레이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경기 변동에 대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